안녕하세요. 방구석에서 아무 말 대잔치 하고 있는 동식이형입니다. 어느 간호대학 카톡방이 유출이 돼가지고 똥군기가 또 하나 터졌죠. 똥군기 또 하나 터졌습니다. 오늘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이제 인터넷이나 SNS가 발달하면서 이제 이런 대학들의 이런 똥군기 하루 이틀 일이 아니죠. 근데 이번에 간호대학에서 다시 한번 또 터졌는데 20학번 신입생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전체 내용 숙지를 하고 OT 참여 전까지 암기를 해달라고 합니다. 암기를. 선배들이 불시에 질문 점검하게 되는데, 아니 이거 뭐 군대에서 이등병 처음 가면 뭐 복무신조 외우고 뭐 차량 대대 차량 번호 외우는 거랑 똑같네. 어쨌든 OT 참여 전까지 암기를 해야 됩니다. 암기를. 자, 학년당 인원이 적으니까 선배님 이름 외워두고 인사말 앞에 붙이면 좋습니다. 아, 뭐 이거야 뭐 친근감의 표현이니까 뭐 그렇게 하는 인사야 나쁘진 않은데 이거를 강요하는 건 아니죠. 그래도. 자, 인사는 윗학번 선배와 아래학번 선배가 한자리에 있을지 윗학번 선배에게만 인사를 합니다. 아, 인사를 이제 그 높은 사람만 하라는 거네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참 이거 복잡해서 저 같으면 머리 나빠서 못 외울 것 같은데, 그러니까 19학번 선배님에게, 자, 한 학년 위에에게는 안녕하세요 20학번 땡땡땡입니다. 이렇게 안녕하세요 라는 말을 붙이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18학번, 욕할 뻔했네. 18학번 선배님에게는 안녕하십니까 20학번 땡땡땡입니다. 그러니까 안녕하세요와 <laughs> 안녕하십니까의 차이죠. 그리고 17학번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그러니까 선배님을 뒤에 또 붙여야 돼요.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20학번 땡땡땡입니다. 와, 진짜 이래서 한국말이 뭐 장점도 있지만 참 진짜 이런 이 단어 하나 차이, 말이 한 게 아다르고 어다르고 거긴 한데, 야, 이런 디테일을 또 뜨네요. 이거 진짜 뭐 이거 뭐 헷갈려서 외우겠어? 이러다 분명히 실수를 하죠. 실수 안 할 수가 없는 이 시스템이네요, 시스템이. 그리고 생활 준칙, 중앙 동아리 금지. 와, 그러니까 좋은 과 동아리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과 동아리 이외에는 중앙 동아리 가지 말라는 거예요. 야, 완전 이거 뭐 북한이네. 자, 과 동아리, 그럼 과 동아리 마음에 드는 게 없으면 어떡하는 거예요? 그냥 대학생활이 그냥 반쪽짜리네요. 그리고 인스타 등 SNS 카톡 부사 배사에 여행사진 업로드 금지. 남이 여행 가든 말든 이게 무슨 상관이에요? 이거는 뭐 그냥 뭐 질투나니까 남이 여행 가는 거 배 아프니까 그냥 올리지 말라 뭐 이렇게밖에 안 보이는데 이거는. 자, 1학년은 카톡 상태 메시지 금지. 아, 그러니까 항상 이제 대기하고 있으라 이거죠. 자, 1학년은 열람실 칸막이 책상 금지. 공부도 이제 오픈된 공간에서 하고, 타과생에게 고개 숙여 인사 금지. 강호의 근지는 스스로 지킵니다. 진짜 그 애들한테 좋은 거 가르치네요. 진짜 1학년한테 좋은 거 가르쳐. 인사하더라도 고개 숙이지 말라. <laughs> <laughs> 보면 이게 사회에서도 간혹가다 이제 있긴 있어요. 남의 인사 안 받는 사람이 있어요. 안 받는 사람. 예, 간혹가다 있는데, 정말 진짜 꼴불견이죠, 꼴불견. 예, 자기가 뭐라고. 이제 그런 사람이 되지 말아야 되는데, 근데 본인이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높은 위치나 우월한 위치에 있으면 오히려 그런 분들이 인사 더 잘 받아요. 보면 이게 어설픈 이제 이런 사람들이 이제 간혹가다 인사 안 받고 이런 사람이 있는데, 야, 벌써부터 좋은 거 밝히네. 이게 금지입니까, 이게? 그 선배 없이 20학번끼리 3명 이상 모여서 학교 근처 술집에서 음주금지. 와, 그러니까 여자 셋이 모이면 뭐 뒷담화 깐다 이건가? 예. 뭐, 아니, 물론 뭐 간호학과에 남자도 있죠. 자, 1학년은 3층 화장실 사용 금지. 그 평일 학교에서 진한 립스틱, 아이섀도우 금지. 주말이나 공휴일에 마음껏 하세요. 선심 쓰고 있네요. 주말이나 공휴일에. 아니, 뭐, 그 주말에 공휴일에 그러면은, 마음껏 하는 거 어차피 학교 안 나오면은 마음껏 하는 거 자기 자유인데 뭐 마음껏 하세요? 뭐 이거 허락을 해주고 있네요. 간호는 하나다. SNS, 에타 및 커뮤니티 사이트에 학과 내부일 발설 금지. 그냥 기밀 엄수네요. 기밀 엄수. 그런데 만약에 본인 하는 일들이 떳떳하지 않으니까, 예, 벌써부터 이런 조항을 넣었죠. 만약에 본인 이런 그 규칙이나 이런 규율이 떳떳하다면은, 떳떳하고 아주 자랑스러운 일이면 왜 발설 금지겠습니까? 예, 뒤가 구리니까 이런 겁니다. 예, 이탈자와는 학번을 막론하고 인사 및 대화 금지. 자, 이탈자 나왔어요. 이탈자. 자, 배신자. 그럼 배신자에 대한 이제 세 방법이 밑에 있는데, 일단 걸리면 개인에게 1회, 학번에게 1회 경고 누적에, 예, 규정 이외에도 위탁번의 판단에 따라 최대 2회까지 경고를 누적합니다. 이거는 법이 없어요. 법이 없고 그냥 자기 마음에 안 들면, 예, 경고 누적한다는 얘기고. 자, 3번 개인 경고 3회, 일시 이탈자 5회 누적되면은 과 내부 행사를 참여하지 못하며 다과로 간주하여 대화 및 인사 일절 금지합니다. 와, 이거 괜찮겠는데? 자, 오히려 이거 경고 누적 빨리 받아가지고 그냥 혼자 생활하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예, 뭐 그 이상 바람직한 건 아니지만 이렇게 하느니 이게 편할 것 같기도 합니다. 학번 경고 5회 누적 시 강당 집합, 10회 누적 시 학번 춤. 아니, 춤은 또 뭐야? 아니, 뭐 일관성 있게 가야지. 강당 집합했다가 10회 누적 시 뭐 단체로 춤추는 거야? 자, 학번 춤은 학번 경고 10회 누적 시 일주일간 선배가 지시한 춤을 연습해서 2, 3, 4학년 선배들 모인 강당에서 무대에 모이신, <laughs> 아 진짜 3, 4학년들 전혀 통과 떨어질 때까지 계속 춤을 추는 징계입니다. 개인적인 경험으로 결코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지 않으면 몇 시간으로 똑같은 춤 추느라 몸과 마음 모두 지칩니다. 아, 이거는 가혹행위를 하겠다는 거네요. 가혹행위에 대한 경고를 미리 하고 있어요. 와, 진짜 대단하네. 아니, 근데 이거는 어떤 측면으로 봤을 때는 이거 군대보다 더 까다로운 면이 있는데? 아니, 인사부터 해서 이거는 뭐 그냥 잡아내겠다는 거네요. 예? 잡아내겠다는 거야. 아니, 근데 이해가 안 가는 게, 그럼 여기 4학년이 이게 4학년이 졸업해서 이제 병원에 이제 취직을 했다고 치면은 또 태움 문화의 피해자가 될 거 아니에요. 본인들이 태움 문화의 피해자가 되면 뭐 그때는 또 뭐라 그럴 거야? 아니 이거는 인사법도 다 다른데 그 선배마다 이거는 헷갈려서 <laughs> 실수를 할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아, 나 진짜 웃기다. 그럼 그때마다 그냥 그 애들한테 쌍욕하고 스트레스 풀고 싶어서 만든 것 같기도 하고, 자기들끼리 이거 아이디어 회의한다, 아이디어 낸다고 회의하고 막 이랬을 거 아니야. 그 해당 교수들도 어느 정도는 그 분위기를 알 텐데 참 교수들도 그냥 뭐 그러려니 하고 전통이냐고 뭐 방관을 했다는 거고, 하나하나가 다 경악스럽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